할렐루야. 사사기와 함께하는 회개와 회복의 시간 스물한 번째입니다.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환대와 강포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또 나라에 왕이 되지 않으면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꼭 세워놓은 우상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욕망과 야망, 그것이 다 우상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정과 지파가 우상으로 허망하게 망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십구 장에서는 좀 더 깊은 죄악의 구덩이로 빠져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십 장에서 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온 지파가 내전에 휩싸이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발단은 바로 신앙의 타락과 삶의 타락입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일 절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 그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때라고 그렇게 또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이 없을 때 어떻게 했는가? 신앙의 본을 보여야 될 레위 사람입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가르치고 종교적인 본을 보이고 올바른 공의를 행하는 재판의 역할을, 재판장의 역할을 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다. 자기 아내를 두고 첩을 취하는 것이 바로 이 종교적인 지도자에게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책임을 맡은 자죠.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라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을 동안을 지내매 그 첩은 또 다른 남자와 함께 또 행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종교적인 타락과 사회적인 성적인 타락의 현장입니다. 신앙이 무너지면 국가의 윤리도 사회의 윤리도 다 무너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신앙이 우리의 인생의 본분을 지켜주는 죄가 무엇인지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사라지면 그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는 이런 사랑만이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이제 사랑이 식어진 사회가 되었습니다. 접대가 사라진 사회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나그네 생활은 과거 애굽에서 그들이 경험했던 그 생활 때문에 나그네들을 영접하고 또 환대하는 것이 그들의 문화입니다. 중동에선 특별히 그 나그네 영접하는 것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브라함도 또 조카 롯도 나그네를 영접하다가 천사들을 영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나그네가 지금 자기들의 성에 와서 밤이 맞도록 있어도 아무도 거들떠 보지를 않습니다. 십사 절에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 가까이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이제 그 레위 지파의 그 한 사람이 자기 첩이 행음을 하고 자기 친정집으로 돌아가 있으니까 그 레위인이 그 여인을 찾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 일을 머물다가 이제 주 안식일을 맞이해서 가기 위해서 집을 나섰는데 지금 기브아라는 곳으로 왔어요. 여부스라고 하는 그 동네가 있는데 그곳은 이방인들이 사는 땅입니다. 그래서 코리아타운이라고 불릴 수 있는 그 기브아, 베냐민이 살고 있는, 베냐민 지파 살고 있는 기브아에 가까이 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가서 바로 앞에는 더 가까운 여부스가 있습니다. 옛날에 예루살렘이죠. 그리고 그, 그곳에는 이방 사람들이, 어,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곳이 아니라 자기들의 친족들이 살고 있는 베냐민 지파 기브아까지 돌아서 갔어요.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 성문 앞에 있으면 사람들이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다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자기들이 자기 집에 영접하는 것이 영광이고 또 환대이고 사랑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다. 그런데 밤이 늦도록 있을 때 나그네가 나그네 사정을 안다고 기브아에 이사 와서 살고 있는 한 힘없는 노인이 그 행인들을 보고 자기 집으로 영접합니다. 십육 절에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사람이더라. 그러니까 다른 지파에서 이곳으로 와서 살고 있는 한 노인이 지금 이 사람을 영접해요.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노인은 관심을 가지고 그를 대접하였고 또 자기 것을 가지고 제공을 하면서 샬롬, 하나님 앞에 안정을, 안녕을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샬롬, 그 말이에요. 이 밤이 늦도록 갈, 살, 어, 잠잘 곳을 얻지 못한 나그네의 그 심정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방 땅에서 그대는 샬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이 레위인과 또 그 종과 또 그 첩은 어, 먹을 것과 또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집만 빌려주면 내가 우리 것으로 먹고 마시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이 노인은 그렇게 하지 마라. 내가 충분히 대주겠다라고 하면서 그 거리에서 유숙하지 말라. 과도한 또 충분한 그런 사랑의 그런 유숙함이죠. 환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그렇게 이제 한 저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렵고 또 환대가 사라진 사회에서 사랑이 식어진 곳에서 이 한 노인의 사랑과 접대를 받는데, 이와 같은 것은 어떤 타락된 지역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또 우리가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죠. 사데교회, 죽어있다라고 하는 그 사데교회도 흰옷을 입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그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교회가 죽어 있는 것 같은, 영적으로 다 죽어 있는 것 같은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신앙을 지키는 몇몇 사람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아합의 시대 때 북이스라엘에 모두가 다 우상을 섬기고 바알과 아세라상을, 아세라상을 섬기고 하는 줄 알았는데 이 엘리야뿐만 아니라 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하나님이 남겨두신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이 곳곳마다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시대가 어두워져도 어떤 상황에서도 산 위에 있는 그 동네가 숨기지 못하도록 세상을 향한 그런 촛불, 등불이 돼야 됩니다. 소금이 돼야 됩니다. 이와 같은 사랑을 받았는데 문제는 그 사회 전체가 지금 성적으로 타락되었고 또 폭력이 난무한 그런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환대에는 전혀 관심도 없었던 기브아 사람들이 밤이 되자 성읍에 앉았던 나그네 이야기로 그들이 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나그네와 관계를 동성애를 하기 위해서 노인의 집으로 꾸역꾸역 몰려들었습니다.
이십이 절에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 노인과 그 레위인들이죠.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환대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이제 몰려와서 그와 관계하겠다, 동성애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그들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살고 있는가, 그들의 본능이 무엇에 반응을 하는가, 그리고 습관적으로 지금 어떻게 해오고 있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죄가 반복될 때 습관이 되면 무섭습니다. 그것이 본능에 따라서 하게 될 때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사건을 창세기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의 사건에서 보게 됩니다. 롯이 천사들을 사람으로 변장한 천사들을 영접했을 때 소돔의 남녀노소가 같이 모여들어서 그들이 와서 함께 이 사람들을 동침하자, 상관하자라고 그렇게 하면서 문을 두드리고 했던 사건. 그래서 그 심판을 당하였죠. 지금도 사회, 사회 인근에 가면 유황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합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고 또 이 노인이 선을 행하고 경륜이 많은 이 노인의 지금 권면도 그들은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집주인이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같은 악한 행동을 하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아주 악한 일이다. 망령된 일이다. 정신없는 일들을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들은 무시합니다. 그리고 또 당시에는 여자들의 그런 인권은 무시되던 시대였고 딸과 여자, 아, 아무튼 그들은 아버지가 그 자기의 딸들을 성적인 대상으로 내줄 정도로 고대 사회의 성적인 타락과 그런 관념들은 가부장적이었고 남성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레위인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보다 약한 이 첩을 바로 기브아 사람들에게 내어주고 주민들은 그녀를 밤새도록 욕보이다가 새벽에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남편이 있는 그 노인의 집에 앞에 와서 문 앞에서 엎드려져 죽었어요. 이십오 절에 무리가 듣지 아니하고 노인이 이런 악행을 하지 말라라고 했지만 듣지 아니하고 아니함으로 그 사람이 레위인이 자기 첩을 붙잡아 자기 첩을 붙잡아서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악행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보호해야 될 레위인 남편이자 그가 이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녘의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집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래서 겨우겨우 집 앞에까지 왔지만 문지방을 넘어가지 못하고 그 앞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이익을 위하여서 약한 아내를 내어주는 그런 행동은 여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레위인은 그 사건을 아침이라서 가고자 하면서 그 여인을 일깨웠지만 이미 죽어 있는 걸 보면서 이제 이를 갈면서 복수의 칼날을 갈면서 자기 집에 돌아오고, 그리고 그 집에 돌아오자마자 아주 더 큰 사건을 만들게 됩니다. 이십구 절에 집에 들어서자마자 칼을 가져다가 첩의 주검을 열두 토막을 내고 이스라엘 온 지역으로 그것을 보냈다. 그것을 보는 사람마다 들마다 이구동성으로 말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난 적도 없고 또 본 일도 없다. 이 일을 깊이 생각하여 보고 의논한 다음에 의견을 말하기로 하자. 그래서 이제까지 있지도 못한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악행, 하나님 앞에서 왕이 없는 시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처참하고 끔찍하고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그런 살인과 또 시체 유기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기록합니다. 그것도 믿음의 공동체인 이스라엘에게서 나타나고 있는 사건들입니다. 우리의 죄악, 사람들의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끔찍한지를 우리에게 가감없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욕망의 추구와 또 본능과 또 분노가 복수의 복수를 낳게 만드는 것은 왕이 그들에게 그들을 다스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지 않을 때 본능과 습관이 죄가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힘이 법이, 되, 법이 되는 사회, 공의가 실현되지 않는 불법, 그래서 자기가 우상이 된 사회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이 식어진 시대입니다. 악이 번성하는 시대입니다. 쾌락이 목적이 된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시대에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세상 가운데서도 사랑이 식어지고 하나님보다는 물질을 사랑하고 하나님보다는 돈을 사랑하는, 쾌락을 사랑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고, 악이 번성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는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됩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사라진 지 오래된 이 가나안의 그리고 그 사사시대의 삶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가 얼마나 끔찍하고 잔인한 죄의 속성을 가진 사람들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인 것을 보게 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자, 객과 고아와 약한 자들 돌보면서 그들을 위해줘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이용하고 탈취하는 시대, 그리고 집단 이기주의 때문에 무엇이든지 자기들의 뜻대로 본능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세상에 물든 오늘 이 시대, 오늘 우리의 삶, 우리의 삶을 주님이 살피신다면 우리는 지금 주님이 찾으시는 그런 의의 열매, 선한 열매, 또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들이 있는지 우리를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환대와 사랑 대신에 나 자신이 드러나고 내 속에 욕망이, 더러운 것들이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 시대인지 우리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시대가 악할수록, 때가 악할수록 우리는 믿음의 법을 그리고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그리고 내 속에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는 죄사함의 기쁨보다 더 큰 것이 없습니다. 주님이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면 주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곧 바로 사해 주시고 이제는 그 하나님 앞에서 감사로 오히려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한 분을 사랑함으로 환대하고 사랑하고 선행으로 격려하면서 서로 세워주는 그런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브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사건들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마음속에서 여전하게 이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님, 죄에서 자유로울 자 없습니다. 오늘도 내가 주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으면 내가 얼마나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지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날마다 내 안에 주님이 사시고 나는 죽고 죄에 대하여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주님이 왕이 된, 주님이 주가 되고 또 그리스도가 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오늘도 나를 감찰하사 내 뜻을 아시며 나를 주님께서 살피셔서 아버지의 선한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성령의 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성도 한 성도 마음에, 가정에, 교회에 주님 찾아와 주셔서 시대가 어두워질수록 빛에, 빛 되시고 진리가 되신 주님 앞에 사랑이 식어진 곳에 사랑을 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 사랑이 식어지고 쾌락이 앞서가고 돈을 사랑하는 이런 시대, 참지 못하고 부모를 거역하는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가 있는 가정과 처소에서부터 현장에서부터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환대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선으로 악을 이기시기를 축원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